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계십니까? 음, 오늘 토요일입니다. 원래 오늘 그 월계천 주변에서 버스킹 약속이 되어 있었는데 비가 오는 관계로 취소가 됐네요. 예. 하고 싶은데 그 비가 오면 그 천 주변으로 운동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음, 비가 오는 관계로 자연스럽게 버스킹 예, 약속이 취소됐습니다. 요즘 사무실에 있고요. 음, 생각해 보니까 많은 그 오시는 고객분들이 계신데 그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중요한 것들을 놓치고 계셔서 거듭 말씀드립니다. 어, 며칠 전에 오셨던 손님 중에 한 분은 음, 뭐 워낙 고급 악기 쓰시고 열심히 부시는데 그 피스를 끼우는 그 위치, 그러니까 넥에 피스를 끼우실 때 그 위치에 대해서 어, 별로 신경 안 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저음으로 부시고자 하실 때에 음이 편안하지 않은 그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튜닝을 하셔야 되는데, 이 튜닝이라는 게 사실은 말이 튜닝, 튜닝 뭐 그렇지 사실 간단치가 않은 부분이 있죠. 왜냐하면 그 튜닝을 하는 것은 타인이 해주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이 하는 건데, 튜닝을 하기 위해서는 튜닝을 할 수 있는 기본적인 그 자세가 준비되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튜닝, 튜닝의 기본은 호흡을 보내는 힘과 그리고 턱에 조여주는 일정한 압력, 이것들이 적절하게 맞아서 음을 내면서 거기서 조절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음을 맞추는 건데, 기본적으로 호흡을 쓰는 방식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리고 턱에 조여주는 압력에 대한 계산이 없는 경우, 이건 뭐 음이 많이 안 맞죠. 네. 그런 상태에서는 셀마 아니라 뭐 그 셀마를 만든, 예, 예, 셀마의 그 제작자가 와도 사실은 방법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되는 것은 그 음을 맞추기 위한 조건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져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전자 색소폰이 아니라, 예, 연주자가, 관악기는 연주자가 호흡을 보내고 일정한 조임, 이 조임이라 한다면 턱에 조여주는 압력의 정도에 따라서 음의 편차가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우선은 좋은 연주를 하시기 위해서는 많은 그 신경 써야 되는 것들이 있지만 기본은, 기본은 그 음을 맞추는 자세, 다시 말씀드리면 튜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합리적인 적절한 튜닝을 할 수 있도록, 어, 노력해 주시고, 또 그것을 잘 모르신다 그러면, 어, 튜닝을 하기 위한 조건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면서, 어, 공부해 주시면 훨씬 좋은 그 선명하고 명확한 음을 내실 수 있으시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소리라는 것을 가지고 얘기를 한다 하면 정말 많은 대화를 해야 되는 것이 맞고, 튜닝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면 섬세하게 들어가서 할 얘기가 무척 많지만은 기본 우선 첫 단계로서는 여러분들 상식으로, 어, 튜닝, 음을 맞추는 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시니까요. 음, 지도하시는 선생님 있으시다면, 어, 그분께 문의하셔도 좋으시고, 그리고, 어, 요즘 뭐 인터넷에 유튜브에 많이들 정보가 있으니까 가장 그 정확한 그, 어, 정보를 찾으시기 바라겠고요. 어, 색소폰 라이프라고 하는 채널을 보셔도 워낙 좋은 정보가, 유익한 정보가 많습니다. 네, 거기 색소포니스트 엄지용 연주자분이 올려놓은 여러 정보들, 정말 좋은 유요, 유용한 정보들 많으니까요. 같이 참고해 주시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어, 비가 오니까 뭐 큰 비는 아니에요. 큰 비는 아니고 단지 그냥 걸어, 걸어 다니기는 조금 불편한 정도의 비가 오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우산 하나씩 챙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편안한 오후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